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중에 영상만 보시고 게시판이나 커뮤니티를 하지 않는 분이 꽤 많은 것을 알게 되어 제가 커뮤니티 채팅방과 멤버십 게시판에 올린 글을 편지 형식으로 올려보겠습니다. 해당 글은 8월 2일 작성된 글입니다. 이 글에 제 진심이 담겨 있으니 혹시 영상만 구독하시는 대다수의 구독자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드리는 메시지. 다들 제 주관적인 관점을 궁금해하시니 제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아시겠지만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언제 얼마 간다 이런 것들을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한 것들이 얼마나 사람을 조급하게 하고 또 그러한 정보로 맞으면 내가 통찰력이 있고 예언가다 라는 맹신을 심어주고 반대로 슬쩍 다른 가격대도 지지가격이라는 명분으로 걸쳐놓고 예측한 가격이 틀리면 변명하는 그런 것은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비트코인 자체를 믿고 지금 스트래티지가 구사하는 전략이 현재 상태에서 경화인 비트코인을 가장 빠르게 모으는 전략으로 최고의 전략이자 정교한 전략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불어 저는 사이클에 대한 어느 정도의 믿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태생적으로 법정화폐의 모순을 커버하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되었지만 이를 투자하는 이들은 일도 공부하지 않은 이들부터 투기꾼들까지 여러 인간 군상들이 투자하는 투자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아마 합리적이었다면 뱅크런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경로의존성과 인간의 심리 측면도 투자에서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대상이라 생각합니다. 각설하고 저의 view를 들려드리면 저는 그래서 이러한 사이클 이론상 8월에서 10월에 그간 오르지 못했던 비트코인의 상승이 강하게 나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8월에 이렇게 몇 번 정도 대부분의 투자가 낙담하여 낙관론에 가득 차 있는 투자자들을 떨구고 불현듯 8월 중순 늦어도 말부터 상승을 시작하리라는 것이 제 예측치입니다. 사실 8월 말만 되어도 10월까지 남은 기간이 매우 짧지만 그간 스트래티지의 폭발적 상승의 전구간이 단 2개월 내에 나왔다는 사실을 고려해보면 그리 놀라운 일도 아닙니다. 특히 그 2개월 중 미친 듯한 상승 구간은 단 1개월에 불과합니다. 즉 몇 번의 상승장 중 하락이 더 있을 수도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지난 세 번의 사이클의 평균과 데이터들 그리고 또 과거 투자 경험이 알려주듯 모두가 절망하고 공포에 떨 때 불현듯 미친 듯한 상승을 한 그러한 냉엄한 시장이 최후의 긍정론자마저 등을 돌리는 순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제는 사이클 범주를 벗어났다거나 지금까지 많이 지연됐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놀랍게도 지난 세 번의 반감기 4년 주기 사이클에서 현재 비트코인의 조정은 거의 정확히 4년 주기의 평균에 다다랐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가파른 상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분석의 하루하루 변동을 보면 크게 변동하지만 이를 주봉으로 놓고 보면 전체적인 흐름은 그렇습니다. 제가 투자했던 22년 반도체 하락기에서도 말씀드렸던 테슬라 하락기에도 과연 테슬라의 가치가 진정 100불이어서 100불까지 떨어진 것일까요? 합리적 가격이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회적으로 그 가치가 합의되기 위해서는 조정의 과정이 늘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채널을 몇 년간 구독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처음 매수하여 분할 매수했음에도 22년 마이너스 60% 이상 SOXL이 하락할 때도 향후 미래의 핵심 산업은 반도체라는 점에서 저의 믿음은 확고했고 있는 돈 없는 돈을 모두 쥐어짜내서 투자했던 기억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리고 결코 회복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제 투자금은 모두 익절하여 다음 단계의 투자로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테슬라에 투자할 수 있었고 이 역시 좋은 기회를 주어 현재 비트코인과 MSTR에 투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금 누군가에게는 MSTR의 가치가 비싸고 500불도 힘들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경우에는 기본 800불 이상이 MSTR의 최소 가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바라보는 미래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저는 비트코인과 스트래티지가 합당한 가치의 평가를 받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며 그 와중에 미국 정부의 정책적 호재와 금리 인하 등의 호재, 그리고 인간의 투자 심리 역시 사이클 이론이 폐기되지 않는 이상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근거로 현재 가치보다 높은 평가를 받는 날이 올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스트래티지의 그 미래가 당장 이번 달에 올지 아니면 다음 달에 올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를 믿고 지금 당장 파는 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이자 단기 트레이더들이고 장기 보유하는 사람들은 현명하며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렇다면 점점 과거에 비해 그 가치를 깨닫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고 거래소의 비트코인은 급격하게 줄어가고 있으며 비트코인을 원하는 기관과 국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시간의 싸움이자 지식의 싸움이자 재화의 싸움입니다. 그 가치를 알아본 자들 중 누가 가장 빠르게 가장 많은 재화를 동원하여 한정된 비트코인을 선점하느냐는 것입니다. 세일러가 종종 사이버 맨해튼에 비교하듯 맨해튼이란 공간은 한정된 공간이고 이 공간은 최초의 저렴한 가격에서 점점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은 현금 흐름 중 가용 범위 내에서 투자를 하고 있지만 만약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절망적인 수준까지 가더라도 전저점인 250불까지 간다 하더라도 저는 제가 가진 부동산 자산 등도 정리하고 분할로 투자할 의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비록 투자 여정이 실패하더라도 현재 제 자신은 비트코인과 스트래티지의 전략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 자본으로 사회적 계급이 나눠져 있는 시대에서 비트코인이라는 행운을 만나게 해준 할피니와 비트코인 선지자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의문입니다. 제가 8월에 1200불 간다고 한들 그것이 중요한 것일까요? 제가 지금부터 바나나존으로 진입한 후 폭발한다고 했다가 틀리시면 낙담하실 건가요? 제가 과거 몇 년 전부터 채널을 운영하며 그리고 타 채널을 보면서 느낀 점은 인간은 투자하면서 불안함을 느끼고 그것을 무언가 다른 기댈 것을 통해 해소하는 모습을 자주 봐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차트 분석가들이 이번에 간다고 하면 자신의 견해와 일치할 때 안심해하고 좋아하는 유튜버들이 그를 말하면 이를 믿으면서 힘을 얻는 것이죠. 하지만 만약 불일치하는 순간부터 낙담하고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런 것들을 극복하려고 평소에 많이 노력합니다.
눈앞의 단기적 이익을 쫓기보다는 내가 어떠한 가치에 투자를 했는지, 마치 제가 과거 한국 주식에 투자할 때와 그리고 미국의 미래라고 생각했던 반도체 분야와 그리고 테슬라에 투자하면서 미래에 투자했던 그 순간들처럼 말입니다. 미래의 가치를 믿으려고 하고 현재 대중의 가치에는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비트코인은 그러한 것들 중 가장 최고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투자 종목들을 하나 둘 정리하고 여기에 집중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금요일에도 조금 더 담았습니다. 제가 담을 수 있는 현금 흐름 범위 내에서 담았습니다. 이 돈이 당장에 다음 주에는 반토막이 날 수 있겠지만 저는 그 돈을 미래에 투자했다고 생각합니다. 멤버십에 제 포트를 공개하기 때문에 제가 팔지 않고 계속 추매하고 계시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큰 하락으로 느껴질 순 있어도 기존의 테슬라를 투자해본 경험으로 이 정도 조정은 상승장 중에 자주 나오는 조정이고, 저는 더욱이 고레버리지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60% 정도부터가 사실 진정한 물타기 시점이기도 합니다. 투자자 모두가 힘든 시기이고 곧 상승이 나올 것 같았는데 나오지 않아 많이들 낙담하신 것 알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에게 위로를 건네고 싶습니다. 제 견해상으로는 10월 이후에도 현재 가격대와 동일한 가격대라면 저의 생각은 틀린 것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라면 정말 저를 욕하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까지는 예측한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250불에서 400불까지 와주었고 이제 다음 스텝을 위한 조정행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월 이후에도 현재 가격대와 동일한 가격대이거나 더욱 하락해 있다면 저는 더욱 장기적인 목표로 이 주식을 들고 갈 생각입니다. 비트코인은 인간이 현재 가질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자산 축적 수단이고 이것을 스트래티지는 가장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제가 매도 계획에서도 알려드렸듯 저는 매도하더라도 자산의 일부는 반드시 스트래티지와 비트코인 형태로 보유할 생각입니다. 즉 deleveraging 할 뿐이지 모든 돈을 현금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아마 행복한 상상이겠지만 또다시 불현듯 그러한 공포의 하락장이 오면 그때도 역시 기쁜 마음으로 미래의 가치를 다시 조금씩 제 포트폴리오에 늘려갈 생각입니다. 다른 알트코인들이 오르는데, 다른 비트 관련 종목은 오르는데 스트래티지만 오르지 않아 낙담한 구독자분들 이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저는 끝까지 달려갈 것입니다. 이제 낙담할 시간조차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번 한 번만이라도 자신의 투자적 판단과 직관을 믿어보시고 뚝심있게 밀고 가보시기 바랍니다. 늘 부족하고 모자란 제 영상에도 진심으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이 있어 오늘도 즐겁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